네, 안녕하세요. 도기석인데요. 아, 죄송합니다. 너무 늦게 올려서요. 지금 삽목들 다 해가지고 뿌리들이 많이 내렸을 텐데 이거 왜 도대체 빨리 안 올려주고 뭐 하는 거야 뭐 이렇게 예, 얘기하셨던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. 아, 요즘에 봄이긴 봄, 봄인가 봅니다. 너무 이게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. 너무 물 주고 다니고 뭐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너무 예, 바빠가지고 못 올려드린 거 죄송합니다. 지금 현재 요거는 이월 십일, 지금 현재 그 사월 십일입니다. 그 두 달 팔 주가 지난 그런 상태고요. 우리가 그 목표했던 부분은 아직 그 도달하지 못했고요. 목표했던 부분이라고 하면 단일 처리할 수 있는 그런 큰 사이즈를 얘기하는 거죠. 지금 요거는 그 한 그 후로 두 주 있다가 십, 어, 두 주 있다가 어, 삽목을 한 거고요. 지금 사월 십일이니까 아, 약 그 육 주, 육 주 정도 지났습니다. 육 주 정도 지났는데 대부분 여러분들 어땠어요? 그 삼 주가 되니까 뿌리가 내리기 시작하지 않던가요? 그래서 그 이후에는 물 관리를 어떻게 하셨습니까? 이제 뿌리가 뻗어나갈 수 있도록 그, 저, 그 주변에 어, 수분을 충분히, 예, 공급을 하셨는지요? 지금부터는, 어, 어떻게 해야 되냐면, 어, 햇빛, 햇빛을 많이 보여주셔야 됩니다. 예, 바로 이 주 전에 이 주 앞 당긴 건데 이게 잘 보세요. 이 카이언트, 그러니까 카랑코에나 카이언트나, 어, 가장 상품을 제대로 만들 수 있는 그런 부분의 키포인트는 여기에 있습니다. 여기 측지 발생이 있습니다. 측지가 다 나왔습니다. 측지, 측지가 나와야지만이, 많이 나와야지만이 꽃대가 많이 형성이 됩니다. 이 형, 이 형태 자체는, 어, 측지가 다 나왔고요. 깊이 묻힌 것까지 다 나왔습니다. 이 나와 있는 형태, 그 다음에 이제, 에, 비료 공급을 통해서 잎이 포-, 크게 퍼져야 됩니다. 이것도 이, 이 주 이후, 예, 전 단계인데요. 어떻게 되어 있나 보이시죠? 자, 보세요. 어, 측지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측지들이 발생을 해야 카랑코에 카이언트들은 볼륨감이 아주 좋게 되는 것입니다. 측지들이 다 나와서 형성이 됐습니다. 이것도 보겠습니다. 예, 측지 나왔고요. 어, 여기는 아직 안 나왔죠? 어, 예, 햇빛을 많이 봐야 됩니다. 영양 상태가 약간 건조했다는 그런 뜻이기도 한데, 요거는, 에, 상태가 조금 그 그늘이 적거나 아니면은 영, 그, 어, 건조했거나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측지가 발생을 하지 않았는데요. 이 상태도, 어, 영양 상태가 좋다 그러면 뿌리는, 아니, 측지는 잘 나오리라고 생각합니다.
이렇게도 이제 측지가 많이 나왔습니다. 카랑코의 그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여기서 상품률, 이 여기서의 상품률이 거의 한 팔십 퍼센트는 차지한다. 좋게 만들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측지를 얼마만큼 많이 만들 수 있느냐. 측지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은 뭐죠? 햇빛 그리고 비료, 그 두 가지가 장일 처리 기간 동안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가, 가장 중요한 포인트로 생각을 하시고 측지 발생을 유도를 많이 해야 됩니다. 우리 집에서는 왜 마디가 길어지고 측지가 안 나와요? 그러면 거기에는 햇빛이 부족합니다. 그리고 수분이 많습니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마디가 이렇게 늘어나거나 길어지면 안 됩니다. 이렇게 촘촘하게 있어야 이 여기에서 측지들이 바글바글 생겨서 꽃대들로 형성이 돼서 볼륨감을 채우는 것이고요. 어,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. 자, 이거는 삼월, 아, 지금 육 주가 지났어요. 이 카랑코에인데요. 너무 커버렸어요. 지금 제가 기준을 잡았던 게 뭐죠? 이 화분 사이즈보다 잎이 넓어지면 안 된, 그, 그 단일 처리를 들어가야 된다 했는데, 단일 처리 기간이 지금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지나버렸는데요. 얘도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측지들이 다 발생을 했어요. 측지들이 다 발생을 했습니다. 아, 예. 얘네들은 그 카이언트보다 일주일 더 뿌리가 더 빨리 내림과 동시에 성장도 훨씬 더, 더 빨리 됐습니다. 얘는 오늘 단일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다가 단일 처리라고 쓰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렇게 써서 단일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그 이 오늘부터 시작해 가지고 사월 십일, 오월 십일, 유월 십일, 유월 한 십, 유월 한 십오일에서 이십오일 사이에 꽃이, 첫 꽃이 피게 되어 있습니다. 보통 그 카랑코에는 팔 점 오 주, 구 주, 구 점 오 주 사이에 정상적이라면 그 개화가 시작이 됩니다. 그렇게 해서 단일 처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카랑코에는 단일 처리를 했고요. 그럼 얘는 언제 단일 처리를 해야 되느냐? 얘는 언제 단일 처리를 해야 되느냐? 요 화분 사이즈만큼 키워야 돼요. 더 키워야죠. 이만큼이 저 더 늘어나서 얘네들 볼륨감이 훨씬 더, 더 채워서, 어, 크게 만든 이후에 단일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또 한 가지, 단일 처리하기 전에 우리 이제 그 뿌리가 나와서 열심히 성장할 수 있도록, 어, 비료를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화분 사이즈가 지금 이십 센티미터인데 한 약 그 삼 점 오 리터 정도 돼요. 그러면 지금 여기 미리 그 알갱이 비료를 담아 왔는데 이 비료 양이 한 팔 그램 정도 됩니다. 팔 그램. 팔 그램이 어느 정도 양이냐면 티스푼으로 한 두세 스푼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걸 갖다가 사 개월짜리니까요. 이걸 갖다가 위에다가 이렇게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얘네들의 비료 요구도도 이제 맞췄고요. 그 다음에 햇빛도 충분히 보여주고 있고, 지금 현재 단일 그 장일 처리 계속해서 그 저녁에 빛을 비춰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쫓아오셨으면 어, 다음은 계속해서 이제 키우는 것입니다. 집집마다 환경이 틀리기 때문에 이만큼 크는 속도가 어, 좀 늦을 수 있습니다. 집집마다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조바심 내지 마시고요. 저희는 농장이에요. 농장이다 보니까 가장 호조건을 맞추다 보니까 성장이 훨씬 더 좋을 수 있는데, 다른 분들은 이게 왜 빨리 안 내리냐, 아니면 꽃 잎이 왜 적냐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걱정하지 마시고요. 어, 수분 관리, 햇빛 관리, 그 다음에 비료 관리, 이 세 가지에 대한 부-, 그 관리를 계속 해주시면 언젠가는 이게 커집니다. 커지는데 주의해야 될 점, 아까 뭐라 그랬죠? 마디간이 길어지면 안 돼요. 마디간이 길어졌다는 뜻은 햇빛이 부족하거나 아니면은, 어, 저 수분이 너무 많거나 그렇게 될 경우에 마디간이 길어집니다. 최대한 마디간이 짧게, 마디간을 짧게, 그리고, 어, 순 자체가 너무 연하지 않게, 연녹색이 되지 않게, 에, 에, 관리를 해 주셔야 됩니다. 연녹색일 경우도 마찬가지로 햇빛이 부족하거나, 어, 수분이 많거나 하면 연녹색이 됩니다. 현재로 이렇게 해서 지금 차 단일 육 주차 되는데 단일 십 주에서 십이 주까지 계속 키울 것입니다. 계속해서 키워서 볼륨감을 만들면, 어, 어떻게 되느냐, 지금 현재 그 단일 들어가 있는 그런 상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단일 처리하는 곳이고요. 어, 요놈, 어, 단일 처리 시작, 오늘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최종 목표는 이렇게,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. 보세요. 다 측지들이 발생을 하면 이렇게 그 볼륨감이 좋아집니다. 이렇게 볼륨감이 좋아집니다. 측지가 발생을 하지 않았다 라고 한다는 것은, 어, 햇빛이 모자랐거나 뭐, 예, 수분 관리, 영양 관리가 제대로 잘 못됐거나 그랬을 경우에, 예, 조금, 예, 단일 그 측지가 덜 나오는데, 측지가 많이 나올수록 이렇게 볼륨감이 좋습니다. 자, 여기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